밀정을 집어넣었대.
대단하다.
어.
최강욱 의원의 한마디에 최욱이 분노했습니다. 개혁중인 새정부의 감사원이 한 일을 낱낱이 밝혀준 건데요.
엊그저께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전해 듣기로 지금 감사원이 개판이라고 그랬잖아요, 계속. 어?
네네 네.
그리고 이제 그 유병호가 심어놓은 저기들이 뭐 이제 준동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. 타이거파. 음. 타이거파.
예.
근데 거기서 이제 파견을 이제 공, 각 부처마다 파견 공무원을 보내라 이렇게 이제 대통령실에서 요청을 해서 보냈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근데 거기다가 지, 지 신복을 똘마니를 보낸 거야.
어.
음.
어?
어.
첩자로.
야.
그래가지고 <laughs> 그게 어 진짜 겁이 없어.
와, 진짜 겁없네.
야.
그것도 민정에다가.
예.
그래갖고 이틀인가 있다가 적발돼가지고 어저께 돌려보냈더라고요.
와, 진짜.
적발되다.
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이것들이 진짜로, 그러니까 지금
와.
와.
아직 어수선할 때, 어?
예.
어수선할 때 가가지고 우리 살 수 있는 어떤 틈을 이렇게 좀 가서 네가 해가지고 해라.
야, 잔머리 굴리네.
이런 이런 짓들을 지금 하고 있다고요.
네.
진짜 황당하죠. <laughs>
와, 이 와중에 밀정을 집어넣었대.
대단하다.
어.
나라가 제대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